네, 이어서 유니티의 object 그리고 prefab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 안에는 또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prefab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이런 object들을 prefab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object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일반적으로 object를 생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얀색 색깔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 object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나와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일반적인 object와 구분을 짓기 위해서 색깔로 표시를 해놓은 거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이 바로 prefab이라는 object를 의미를 하는데요. Prefab을 그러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에서 prefab 시스템을 사용하면 게임 object를 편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Prefab에 대한 유니티 매뉴얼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유니티 공식 문서, 공식 매뉴얼이고요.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사용자 매뉴얼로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기능에 대한 설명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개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유니티 documentation을 통해서 개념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prefab이라고 하는 개념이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네, 유니티 prefab 시스템을 이용하면 게임 object를 생성하고 설정, 그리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해당 게임 object의 모든 component, 그리고 property 값, 자식 게임 object를 재사용 가능한 asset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prefab asset은 씬에 새로운 prefab instance를 만들기 위한 template 역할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하면 개념이 조금 어렵죠. 무슨 의미인지 사실 잘 와닿지 않을 거예요. 네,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cat idle이라고 하는 prefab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게임 object를 생성을 하게 되면 이 게임 object 안에는 여러 가지 component들이 들어가 있어요. Component라 함은 여기에 나와 있는 속성 하나하나를 뜻하는데요. Transform component, cube component, mesh renderer component, box collider component 이렇게 해서 속성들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성들에다가 add component 해서 다른 속성들을 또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이따가 한번 작성을 해보겠지만 C# 스크립트를 통해서도 스크립트를 여기다가 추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통해서 원하는 기능을 하도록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object에다가 component들을 여러 가지 추가를 해줬죠. 그런데 이 object가 한 번 사용할 object가 아니라 계속해서 사용이 돼야 되는 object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RPG 게임을 하고 있는데 몬스터들이 랜덤하게 계속해서 나타나죠. 근데 몬스터들을 object 하나하나로 설정을 해주게 되면 이 object 속성들을 다 지정을 해줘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큐브라는 object에 또는 cat idle이라는 object 이런 데다가 애니메이터를 넣어줬어요. 근데 그냥 다른 몬스터를 생성을 했을 때, 다른 object를 생성을 했을 때 애니메이터가 안 들어가 있다면 또 한 번 넣어줘야겠죠. 또는 이 애니메이터의 속성들을 일부 바꾸고 싶어요. 지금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루프가 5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 3개만 사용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일반적인 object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 component들의 내용들도 다 바꾸어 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prefab을 이용을 하게 되면 prefab은 아까 전에 이 게임 object의 모든 component 그리고 property 값, 자식 게임 object 이런 것들을 재사용 가능하게 한다 했죠. 자식 게임 object라고 하면 이 아래에 들어있는 이런 cat 그리고 TSMG 리그라고 하는 이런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뜻하는데요. 이런 애들까지도 모두 다 prefab으로 저장을 해서 재사용이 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cat idle 같은 prefab object의 경우는 씬의 여러 장소나 또는 프로젝트의 여러 씬에서 재사용하고 싶은 경우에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즉, prefab 시스템을 통해서 모든 복사본을 자동으로 동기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 object를 단순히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큐브 object에다가 지금 box collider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box collider를 리무브 해줘 볼게요. 리무브하고 큐브를 하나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이렇게 했었어요. 복사를 했을 때 똑같은 속성, 복사한 시점에서 똑같은 속성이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돼서 생겨났죠. clone이 되었는데요. 하나의 큐브에다가만 rigid body를 넣어주겠습니다. component 중 하나인데요. Rigid body라는 component를 이 큐브 1에다가만 넣어줬는데 큐브에 가보시면 큐브에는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수정하는 내용을 재사용할 수가 없다, 반영이 되지 않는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큐브를 prefab으로 한번 생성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prefab을 생성을 하는 방식은요. 이 폴더에, 프로젝트 폴더에서 이 큐브라는 object를 갖다가 큐브 object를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 왼쪽으로 잡고 드래그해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큐브가 파란색으로 변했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면 prefab이 제대로 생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네, 이 큐브가 이제 prefab으로 생성이 되었고요. 얘는 object를 누르면 이 inspector 창에 큐브 이름이 있고 그 아래에 open prefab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prefab을 열어라 하니까 얘가 prefab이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Open prefab 하고 열면 이 큐브라는 prefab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이 prefab을 이제 속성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자식 카테고리, 하위 카테고리에 자식 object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여기에서 속성들을 바꾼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속성을 바꿔서 큐브에다가 material을 한번 씌워주도록 할게요. Material을 제작하는 방식은 이 프로젝트 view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고 Create, 그리고 중간쯤에 가보시면 Material이라고 있습니다. Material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material의 이름은 m underbar cube라고 해서 큐브인데 material인데 큐브에 대한 material이다 라고 하는 이름으로 가시적으로 한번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파일을 생성을 할 때 가시적으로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게끔 생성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m cube 하면서 material을 생성을 해줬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material의 색상을 변경을 해주도록 할게요. material 색상은 여기 albedo라고 나와 있는 부분 보이시죠? 알베도 오른쪽에 보시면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이 흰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컬러 값을 지정할 수 있는 팝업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컬러 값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색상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저는 약간 에메랄드 빛으로 한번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이제 material의 색상이 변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 색깔로 material을 생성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되는데요. 다시 큐브로 가보실게요. 큐브에서 보시면 mesh renderer라는 속성이 있죠. 이 component 아래에 보시면 materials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materials 이 부분에서 원래 이렇게 닫혀져 있는데요. 얘를 열어볼게요. 얘를 열면 element 0라고 되어 있죠. element 0의 옆에 default materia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default material은 이제 기본적으로 기본값으로 나와 있는 material을 뜻하는데요. 이 디폴트가 바로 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또는 약간 베이지색으로 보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유니티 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고요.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곳이 이 default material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에 material을 교체를 해주면 색상이 변하겠죠. 저희가 생성한 이 material을 여기다 끌어볼게요. Drag and drop 해주면 이렇게 색상이 변하게 됩니다. 또는 저는 control Z를 해서 다른 방식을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저희가 object를 열었죠. Object에다가 직접 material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Drag and drop 해서 직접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또는 여기서 element에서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서 여기에 있는 material을 찾아서 이렇게 집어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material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큐브라는 prefab에 material이 씌워진 거예요. 그럼 이 큐브 prefab에서 큐브 prefab을 보시면 material이 이렇게 초록색 에메랄드 빛으로 씌워져 있죠. 네, prefab이 변경이 되었고요. Prefab을 변경했으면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ierarchy 창에서 이 왼쪽 위에 보시면 뒤로 가는 화살표 버튼이 있는데요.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저희가 아까 전에 봤던 씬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큐브라는 prefab을 또는 여기 project view에서 큐브라는 prefab을 얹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의 큐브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속성들이 다 저희가 아까 전에 지정을 해놨던 대로 아까 만들었던 에메랄드 빛으로 속성이 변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속성들, prefab은 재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했죠. 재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색상들을 한꺼번에 바꿔보도록 할게요. Prefab 이 프로젝트에서 큐브 prefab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prefab의 색상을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material에서 색상을 원하는 색상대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게 되면 이 창에서 prefab의 색상들이 모두 다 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가운데에 있는 큐브 같은 경우는 얘는 혼자서 prefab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얘 혼자서 색상이 변하지가 않고요. Prefab들만, 여기 나와 있는 prefab들만 색상이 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한 prefab들은 보통 관리하기 쉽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Create Empty를 누른 다음에 빈 상위 object를 생성을 해줘서 이 object 안에다가 넣어주면 관리하기가 편해집니다. Cube factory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큐브들을 다 한꺼번에 클릭해서 Shift 누르고 선택을 한 다음에 한꺼번에 이 밑으로 끌어다가 넣으면 얘가 하위 object가 되죠. 이렇게 상위 object, 하위 object 이런 부모와 자식 개념을 뜻하는데요. 이 hierarchy는 이 부모와 자식 개념, 상위 object와 하위 object의 관계를 나타내 줍니다. 상속 개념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해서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얘를 닫을 수가 있고요. 한꺼번에 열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상위 object를 클릭을 하시고 위치를 이동하게 되면 얘가 한꺼번에 다 같이 이동을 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식 object만 이동을 했을 때는 얘 하나만 따로 움직이겠죠? 하지만 부모 object를 선택을 하고 이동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한꺼번에 움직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상위 object, 하위 object 개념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prefab의 개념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큐브의 prefab을 만들었지만 이제 이 object, 캐릭터 object의 prefab 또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캐릭터 object의 prefab에는 여기 안에 이제 요 object 3D 모델링이 들어가 있고요. 3D 모델과 함께 rig, 그리고 rig를 열어보시면 그 밑에도 또 뭔가가 막 들어가 있죠. 얘네들이 이제 이 object들을 하나하나 쪼개서 같이 묶어 놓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leg 얘네들을 보면 지금 다 묶여 있는데 leg, upper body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한 번에 묶어서 이렇게 한 번에 묶어서 cat idle로 만든 것이 요 고양이 prefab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고양이 prefab을 변경을 할 때도 컨트롤러에서 이 애니메이션을 한꺼번에 변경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gen을 할 때, 몬스터 같은 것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할 때, 보여줄 때 prefab을 이용을 해서 보여주면 속성들을 다 가지고 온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asset store에서 봤던 환경이 있었죠. 환경 asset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런 환경이 있었죠. 환경 object도 마찬가지로 여러 번 사용되는, 한 레벨에서 여러 번 사용되는 특정 유형의 나무, 바위, 아니면 날아다니는 새라든지 이런 것들을 prefab으로 만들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NPC 같은 경우 있죠. RPG 게임에 많이 나오는데요. NPC non-player character 같은 경우도 이제 게임의 여러 가지 레벨에서 특정 유형의 캐릭터, object가 여러 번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이제 움직이는 속도나 내는 소리가 다르게 override를 이용을 해서 prefab을 생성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저들이 총을 쏜다거나 수류탄을 발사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발사체가 있죠. 발사체를 또 prefab을 이용을 해서 instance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수류탄을 prefab으로 만들어서 특정 키를 누를 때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를 때마다 그 prefab을 발사하는 식으로 이제 instance prefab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메인 캐릭터를 이제 플레이어 prefab으로 만들어서 게임에도 각각의 레벨이 존재하죠. 아니면 다른 씬이 존재할 수 있죠. 어떤 거실에서 이제 안방으로 이동을 한다거나 하는 씬이 전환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 시작 지점에다가 플레이어의 캐릭터를 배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 계속 gen을 해줘야 되는 경우에서 prefab을 많이 사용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ower-up이라던가 특수 효과, 이런 부분에서도 prefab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prefab instance 같은 경우에는 모든 prefab의 instance가 지금은 동일하게 돼 있죠. 다 이게 값들이 동일하게 돼 있는데 모두 다 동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Prefab 경우에는 일부 instance를 다르게 만들고 싶은 경우에 이 개별 prefab instance의 설정을 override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override가 되죠. Override를 해서 이제 특정 prefab의 값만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refab의 변수를 생성을 해서 이 override한 집합을 유의미한 prefab variation으로 그룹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차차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 prefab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prefab이다. 그리고 prefab을 생성을 할 때는 생성하고 싶은 prefab을 project view에다가 drag and drop하면 된다 라는 것을 꼭 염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생성을 한 object들은 이제 삭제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저는 또 다음 강의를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삭제를 하게 되면, project view에서 삭제하게 되면 지금 hierarchy에 빨간색으로 나오고요. 빨간색으로 나오고 이 게임 씬 또는 이 씬에 게임 화면이나 씬 화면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진한 분홍색으로 나와요. 이거는 지금 object가 사라졌다, missing이다, 여기 있죠? Missing이라고 돼 있죠? Missing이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형체가 어디 있는지 알겠는데 이제 뭐가 없는 거예요. 없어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object를 찾아다가 가져다 넣거나 material mesh 같은 게 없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분홍색, 진한 분홍색으로 나오는 것은 object에서 component가 missing이 된 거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prefab과 이제 hierarchy 개념 그리고 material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C# 스크립트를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